자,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왕고래 테마주 중에 하나죠. 화성밸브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분석을 하고 명쾌하게 대응 전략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왕고래 테마주들 오늘 좀 이벤트가 있었죠. 따라서 일부에서는 기대를 하기로 했었습니다만 오히려 조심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예상을 했던 대로 셀온 현상이 나타나고 말았죠. 넥스틸 같은 경우에 대왕고래 테마 중 하나입니다만 십삼 퍼센트 이상이 하락하는 등 급락을 했고, 또 화성밸브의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구 퍼센트 이상이 하락하는 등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장대 음봉이 출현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대왕고래 테마주들 이벤트가 완전히 소멸이 된 것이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되겠는데, 장기간에 걸쳐서 그동안에 이 대왕고래 테마들을 진행이 됐었죠. 따라서 과연 현재 시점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게 이제 문제인데, 오늘 영상 하나만 집중해서 잘 시청하시면 당분간은 화성밸브에 대한 대응 전략들은 완벽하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이벤트의 경우는 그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오늘 삼 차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 전략회의가 열렸는데, 여기서 이제 안덕근 산자부 장관이 결국에 시추 계획에 대해서 승인을 했죠. 시추 계획에 대한 승인을 했는데, 이게 이제 알려지면서 결국에 상승에 대한 뉴스, 이제 뉴스가 전해지면서 어, 차익 실현의 기회를 활용하려는 그런 매물들이 출현해서 셀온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어, 완전히 그 정책적인 테마, 이 대왕고래에 대한 테마가 마무리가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석유공사 일 차 공시추계획에 승인을 한 이후에 올해 그 십이월 중순, 한 십이월 십일에서 한 십오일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런 그 시추선이 십이월 중순경에 부산항에 도착을 해서 기자재 선적이라든가 보급 등 사전 준비를 진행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벤트는 좀 계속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추 작업은 한 이 개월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내년 상반기에 일 차공 시추 결과를 공식 발표할 예정이고, 앞으로도 뭐 이 차공, 삼 차공도 이렇게 시추를 해 나갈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에 따라서 이벤트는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화성밸브의 경우에는, 어, 기본적인 기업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파악을 해야겠는데, 엘피지 용기형 밸브라든가 그리고 또 플랜지형 볼밸브 등 종합산업용 밸브에서 국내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 다품종 소량 주문 체제로 비교적 제품 마진이 높은 도시가스사와의 직판이라든가 또 전국적인 자사 판매 대리점을 통한 유통망을 확보하는, 어, 그런 상태이기도 하죠.
일단 어, 수급 측면에서 한번 살펴봐야 되겠는데, 수급 측면에서는 기관들은 매매가 별로 없는 편이고 외국인들이 최근에 좀 어, 매수 매도가 교체가 되다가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하락에 대한 압력들을 좀 부추겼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일단 뭐 실적 측면에서는 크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일단 그 한국가스공사형 플랜지식 밸브 공급 증가 힘입어서 상당히 매출과 이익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줬고, 올해도 뭐 평균적인 그런 실적 또는 꾸준하게 올려나가는 상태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실적 측면에서는 안정적인데, 사실 대왕고래 테마가 부각이 되기 전만 하더라도 오천 원대 이하에서 머물렀던 것들이 대왕고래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결국에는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죠. 이에 따른 부담들이 상당히 해소가 되지 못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일 차적인 충격 조정 거쳤죠. 충격 조정 거치고 반등 파동이 나와졌는데 다시 한번 음봉이 크게 출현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 위에서 매수했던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관건인데, 일단 매도를 잘했으면 다시 매수 타이밍을 잡으면 되겠습니다만 그렇지 못했던 분들은 뭘 해야 된다? 다시 한번 저점 잡기가 진행이 돼야 된다. 왜냐? 저점 잡기가 다시 해서 평균 가격을 낮춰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매수를 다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서 평균 가격대를 낮추는 것들이 필요한다. 평균 매수가를 낮춰야지 올라갔을 때 빠져나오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사실 이전 고점을 돌파하기에는 새로운 모멘텀이 나타나야만 하지 않겠는가 보여지기 때문에 이전 고점 돌파가 당분간은 쉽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측면을 염두에 두고서 대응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겠죠. 물론 하락 시에도 일 차적으로 이십 일이라든가 또, 어, 백이십일 선 등의 지지라인으로 힘을 받겠습니다만은 이게 뭐 붕괴된다 하더라도 구천 원에서 만 원대가 마지노선이 되겠죠. 따라서 추가적으로 급락은 계속이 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평균 매수 가격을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최대한 저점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겠죠. 타이밍을 잘 잡아서 저가 매수를 해야 되겠다. 여기서 매수를 해서 한번 돌려버리면 평균 단가가 그렇게 낮아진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겠죠. 따라서 만약 얘가 지지선으로 확인이 된다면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다라면은 이것들을 잘 조절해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올라오면은 일단은 만 삼천 원대에서 만 사천 원대가 상당히 강한 장소로 작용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를 염두에 두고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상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전 국면처럼 지난 그 삼 분기처럼 육, 칠, 팔월 달 이런 이때처럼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기가 현재 쉽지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앞에서 그 지지 라인들, 저항 라인들을 설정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실시간으로 타점을 잘 잡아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오늘 같은 경우도 이게 장대음봉에서 이제 처음에 초기에 발견했었으면은, 어, 만 삼, 사천 원대니까 이제 저항을 설정을 해드렸으니까 이 가격대에서 조심을 하면서 매도를 일부 했다거나 이런 흐름들이 나타났어야 되는데 대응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따라서 이 실시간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돈 전혀 받지 않습니다. 완전 무료인데 만약에 금전 요구 같은 거 하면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을 말씀을 드리, 가격대를 말씀을 드렸는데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텔레그램 방에 소개를 드리고 있죠. 이 텔레그램 방을 한번 보자면 그 추천주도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씩 추천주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제죠. 십일월 이십육일 날 추천주를 보면은 뭘까요? 어, 뭐 링크 제네시스도 이제 급등을 했다고 나오고, 어, 어제 같은 경우 이십육일 날 이스트소프트 추천한 거 나오죠. 링크 제네시스 바닥에 추천해서 뭐 급등을 했었습니다만은 이스트소프트 이십육일 추천한 거 나오죠. 만 오천육백 원에서 만 육천오백 원대 가격대까지 딱 정해드리면서 이십 퍼센트까지 분할 매수하자 나왔었죠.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내용까지 다 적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스트소프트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 대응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어, 전략까지도 적어드리고 있는데, 이스트소프트를 보게 되면 오늘 장중 한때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죠. 상한가 장중 한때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는데 어제 전혀 막 크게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바닥을 잡아드렸단 말이죠. 이제 바닥권 탈출하는 상황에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런 것들을 앞에서도 링크 제네시스도 말씀을 드렸죠. 링크 제네시스도 급등을 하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려드렸는데 매일매일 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급등주들 하루에 두 종목 정도를 발굴해서 이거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같이 활용을 하면 큰 도움이 되겠죠. 따라서 화성밸브의 경우에 고점에서 매수해서 만 삼, 사천 원대 이상에서 매수를 했던 분들은 뭘 단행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추가 매수 타이밍. 이게 최대한 싸게 저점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제 평균 가격대를 낮출 수가 있다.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춰서 올라올 때 매도를 해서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어, 일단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실 분들, 뭐 무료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겠고, 어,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사일이 오칠이팔로 화성 밸브이기 때문에 화성, 간단하게 화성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문자 하나, 화성. 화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텔레그램방에 초대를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일단 수익을 올릴 수 있게끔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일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뭐 좋은 어, 방송도 수익에 돈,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방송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